그러면 감정의 베이스가 되는 게 몸인데 몸이 굳어버리면 감정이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러니까 제가 대한민국 연기 교육에서 빡쳐서 하는 얘기가 맨날 감정을 느끼고 연기해라, 상황을 생각하고 연기해라. 아니, 상황을 생각하고 연기하는데 어떻게 상황에 몰입이 되냐고. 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감정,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 스타니슬랍스키 용어로 치면은 정서적 기억에 대한 훈련법, 뭐 이런 것들을 다뤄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할 텐데요. 영어로는 emotion memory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여러분들은 연기를 할 때 뭔가 감정을 표현해야겠다, 감정을 느끼면서 연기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어떤 개념적인 혼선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짚어보고자 하는데, 여러분들 감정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그토록 표현하고 싶어하는 감정이 뭐죠? 단순하게는 뭐 슬프다, 분노한다, 화를 낸다, 기쁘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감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감정들을 표현할 때 아마 연기를 배울 때 선생님들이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할 거예요. 야, 감정을 느끼면서 해야지. 감정을 생각하고 연기해야지. 야, 상황을 생각하고 연기해야지. 야, 상황을 느끼면서 연기해야지. 이라는 표현들을 많이 할 텐데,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뭐냐면 감정을 느끼면서 연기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상황을 생각하고 연기하면 안 돼요. 요런 내용은 제가 그 전에도 다른 동영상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걸 한번 다시 정리를 하면서 왜 그래야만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좀 더 보충 설명하고자 하는데, 여러분들 감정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연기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감정이에요? 생각이에요? 생각이죠. 생각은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감정은? 감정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스타니슬랍스키 초기 연기론 중에 하나인 정서적 기억의 훈련법, 여기에 개념적인 모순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스타니슬랍스키도 말기에는 이 정서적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자기가 실패한 연기론처럼 인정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타니슬랍스키 책이 배우 수업, 역할 구성, 다른 말로는 성격 구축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책이 역할 창조인데, 역할 창조에서 스타니슬랍스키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배우 중에 한 명이 선생님 그럼 여기는 어떤 감정으로 연기할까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니까 스타니슬랍스키가 감정? 난 몰라. 그냥 움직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배우 중에 한 명이 스타니슬랍스키가 워낙 감정을 중시하는 연출가이고 연기 선생이다 보니까 그 감정을 어떤 걸로 표현을 할까에 대해서 질문을 했더니 감정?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그냥 움직여. 이렇게 했던 거죠. 스타니슬랍스키 연기론이 초기 연기론은 정서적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주축이 돼서 이루어지는 연기론이고, 말기에 가서는 신체적 행동의 방법론, 그래서 몸을 움직여 라고 하는 것을 주축으로 하는 연기론인데, 감정을 느끼면서 연기해라 라고 하는 게 스타니슬랍스키 초기 연기론인 정서적 기억에 대한 훈련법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출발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오류가 벌어졌던 이유가 뭐냐면, 스타니슬랍스키 연기론, 정서적 기억이라고 하는 훈련법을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 때 자기의 첫 번째 책을 미국에서 배우 수업이라는 이름으로 책을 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정서를 기억을 해서 과거에 있었던 어떤 슬픈 기억들, 기뻤던 기억들, 화났던 기억들을 지금에 가지고 와서 지금 내 역할에 투영을 해서 연기해라. 이게 이제 정서적 기억이 가지고 있는 훈련법의 대략의 내용인데, 저도 대학 다닐 때 이런 훈련들을 했단 말이죠. 이제 선생님들께서 자, 눈을 감고 다 같이 과거에 가장 슬펐던 기억을 떠올려요 하면서 그 슬펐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슬픈 사람은 울어요. 과거에 슬펐던 기억이 있었던 사람들이 그걸 떠올리면서 이제 울죠. 제 대학 동기들 중에 어떤 애는 옛날에 자기가 키우던 강아지가 죽었는데 그래서 슬펐다, 그래서 운 친구도 있고, 저는 뭐 옛날에 저의 동생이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백혈병으로 죽은 기억이 있어서 그걸 갖고 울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과거에 슬펐던 기억을 갖고 지금 우니까 교수님께서 그 당시에 이게 정서적 기억의 훈련법이라고 하는 거다. 내가 옛날에 슬펐던 것들을 떠올려서 지금 연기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었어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내가 과거에 슬펐던 기억을 가지고 지금 내가 맡은 역할이 만약에 뭐 나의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내 동생이 죽었거나 아니면 내 친구가 죽었거나 그것 때문에 이제 되게 슬퍼하는 어떤 장면을 연기를 해요. 근데 내가 지금 역할에서 맡은 이 슬픈 상황을 가지고는 울 수가 없으니까 과거에 슬펐던 기억을 지금에 가지고 와서 이 장면에서 슬픈 기억을 떠올리면서 연기한단 말이에요. 이게 돼요? 안 돼요? 이게 이론적으로는 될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안 돼요. 뭐냐면 내가 과거에 죽었던 내 강아지 뽀삐를 생각하면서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여기서 지금 막 슬퍼하는 어떤 걸 하는데, 내가 부모님이 돌아가신 걸로 슬퍼해야 되는데 과거에 죽은 강아지에 대한 기억을 떠올려서 여기서 운다? 이게 안 된다고요. 이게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기억을 떠올린다라고 하는 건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면서 내가 지금 부모님이 돌아가신 어떤 상황에 집중해서 연기한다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된다고. 말이 될 수가 없죠. 제가 이제 연기 동영상을 올리면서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생각하고 연기하지 말라는 부분들을 얘기하죠. 왜? 생각을 하면 몸이 긴장이 돼요. 근데 우리의 감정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게 아니거든. 근데 스타니슬랍스키가 초기 연기론에서 뭔가 주장을 할 때 뭔가 아직 이론적인 베이스가 부족해갖고 과거의 기억을 떠올려서 지금 울라고 했던 건데, 이 당시 스타니슬랍스키 초기 연기론을 주장했던 당시가 뭐냐면, 그 당시 이제 서양의 심리학에서 다뤘던 내용이 뭐냐면 몸과 마음은 다르다, 정신과 육체는 다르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이론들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이걸 갖다 이원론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뭔가 정신적인 걸 어떤 걸 강조하는 추세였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정의 영역도 뭔가 자꾸 머릿속으로 생각하게 해서 하려고 했었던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 동양에서는, 동양의학에서는 아주 옛날부터 몸과 마음을 동전의 양면처럼 생각했어요. 즉, 몸 이꼬르 마음이다. 그러니까 스타니슬랍스키가 초기에 주장했던 연기론은 내가 감정을 떠올리려면 머릿속으로 기억해서 떠올려야 된다고 했던 건데, 이래서 연기를 뭔가 표현할 때 왜곡 현상이 발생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자꾸 기억을 떠올리면서 하려니까 어떻게 돼요? 몸이 경직되고 신체는 굳어가고, 그래서 뭔가 제스처도 되게 불편하게 되고 이랬던 것들. 그러니까 십구 세기 말까지는 정신과 육체를 분리하는 그런 심리학적 경향이 강했다고 한다면, 이십 세기 초를 지나면서 정신과 육체는 다른 게 아니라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구나, 이런 식의 이론들이 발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밝혀진 뇌과학 쪽에서는 감정은 몸에 해당하는 영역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 감정이라고 하는 건 이제 무의식에 가까운 영역인데 우리 몸에 저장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이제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화가 나면 손에 든 걸 뭔가 바닥에다 던지거나 이랬던 기억들이 있나요?
아마 그랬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내가 화가 나고 뭔가 열이 받치고 그러면 내가 손에 들고 있던 이걸 막 바닥에다 팽개치고 이랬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난다라고 하는 감정을 머릿속으로 떠올려서 내가 연기로 표현하려고 그러면 이러면 늙으니까 웬 말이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될 텐데 이거는 분노가 아니잖아요. 목을 쥐어짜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나면 몸이 움직이죠, 몸이. 꼬맹이들도 보면 화가 나면 자기가 손에 들고 있던 숟가락을 바닥에다 팽개치고 들고 있던 장난감을 바닥에다 팽개친단 말이에요. 이건 거의 본능에 가까운 거예요. 제가 제 아이를 키우면서 경험해 본 거에 따르면 우리 애가 아직 기어다닐 때 화가 나면 자기가 손에 든 숟가락 아니면 장난감 이걸 바닥에 던지더라고. 그걸 보면서 제가 되게 신기했던 게 어? 저건 학습된 게 아닌데? 그게 뭐냐면 저나 아이의 엄마가 화가 날 때 손에 든 걸 갖다 바닥에다 팽개치는 걸 우리 아이한테 보여준 적이 없다고. 근데 우리 아이가 아직 기어다닐 때 자기가 화가 나니까 뭔가 이렇게 바닥에다 자꾸 던지는 거예요. 제가 왜 던지지? 그랬더니 애 엄마가 쟤 화가 나서 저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좀 충격을 받았죠. 화가 난 감정을 표현을 할 때 자기가 손에 든 거를 바닥에다 팽개치는 건 학습된 게 아니라 거의 본능에 가까운 거구나. 제가 이제 연기 수업을 할 때 학생들한테 강조하는 게 뭐냐면 내가 화가 났으면 손에 든 무엇인가를 바닥에다 던져라. 생각하지 말고 던져라. 이걸 갖다 화가 나서 팍 던지고 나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불뚝하는 분노 같은 게 치밀어요. 근데 뭐 분노까지는 아니어도 울컥하는 뭔가가 이제 치민다는 말이죠. 그러면 감정을 생각하지도 않고도 갑자기 화난 목소리로 뭔가 강력하게 대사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저는 뭐 실제 연기 수업할 때도 학생들한테 슬리퍼를 던지게끔 하든 아니면 뭐 종이를 던지게끔 하든 노트를 던지게끔 하든 바닥에다 팽개치고 화를 내게끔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걸 하면 그냥 화가 나요. 본인은 화가 안 났다고 생각을 해도 몸이 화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이라고 하는 건 사실 이제 몸의 영역이라고 하는 게 몸이 무의식이거든. 의식의 영역은 여기라고 한다면 무의식의 영역은 body인 거죠. Body. 우리의 몸. 근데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뭔가 슬픈 기억을 떠올리거나 화났던 기억을 떠올리거나 아니면 기뻤던 기억을 떠올려서 연기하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몸이 굳어요. 그러면 감정의 베이스가 되는 게 몸인데 몸이 굳어버리면 감정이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러니까 제가 대한민국 연기 교육에서 빡쳐서 하는 얘기가 맨날 감정을 느끼고 연기해라, 상황을 생각하고 연기해라. 아니, 상황을 생각하고 연기하는데 어떻게 상황에 몰입이 되냐고. 여러분들 감정의 집중이 뭔지 알아요? 연기를 할 때 집중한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은 집중을 하면 이걸 집중이라고 생각해. 이건 긴장 상태죠. 정신적인 집중은 몸의 이완 상태하고 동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즉 내가 정말로 뭔가에 몰입하고 집중을 하고 싶으면 몸이 이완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몸에 힘을 잔뜩 주고 어떻게 집중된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집중된 상태가 아닌데 어떻게 감정을 표현을 해요? 감정을 표현한다라고 하는 건 결국 내가 감정에 몰입을 했다라고 하는 건데 감정에 몰입한 상태는 신체적으로 굉장히 이완되어 있는 상태라고. 근데 몸에 대해 이빠이 힘을 어? 몸에다 힘을 잔뜩 주고 어떻게 감정을 표현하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연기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연기 수업할 때 감정 느끼면서 하세요, 상황 떠올리고 하세요, 상황을 생각하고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들은 그렇게 연기를 할 거야. 그리고 그렇게 요구하는 선생님들 연기 보면 되게 경직돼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그분들의 잘못이 아니야.
그분들도 그렇게 배운 거거든. 그리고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배웠지만 제가 현장에서 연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내가 배운 게 실제 연기하고 부딪혀. 되게 경직된 연기를 하게끔 하고 감정을 느끼면서 해야 된다고 하는 어떤 강박관념이 내 몸을 되게 굳게끔 하고, 그래서 뭔가 이 후두부도 압박하고 구강도 쪼이고 그래서 발음도 망가지고 화술도 다 망가지고 이런 상태가 되게끔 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연기를 하려면 감정 느끼면서 하려고 그러면 안 되고요. 상황을 떠올리면서 하면 안 된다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감정을 영어로 하면 뭐예요? 감정이 영어로 하면 emotion이잖아요. Emotion, emotion. 저도 얼마 전에 깨달은 건데 emotion, emotion. 그 뒤에 모션이잖아요. 모션. 모션이 뭐예요? 움직이는 거잖아요. 액션, 무브, 움직이는 상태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emotion, 그러니까 감정을 느끼면서 하려고 그러고 감정을 떠올리면서 하려고 그러고 감정을 기억하면서 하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몸이 굳잖아. 근데 감정을 영어로 하면 emotion, 움직여야 된다고 하는 거잖아요. Emotion에서 E는 이게 ex, 그러니까 바깥으로. 내 움직임이 바깥으로 표출되는 상태가 감정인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감정을 느끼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표출이 되는 게 아니라 자꾸 안으로 수축되잖아. 그러니까 느끼려고 하니까 자꾸 자기 안으로 이렇게 함몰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감정을 느껴야 된다고 하는 강박관념 때문에 대상을 못 본다고. 근데 내가 연기를 한다고 하는 건 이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내가 연기를 하려면 대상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즉 대상을 보고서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감정을 느끼면서 하거나 기억하고 하려고 그러면 대상을 못 봐요. 내가 연기를 하는 순간 갑자기 포커스가 아웃이 되면서 대상을 보기는커녕 그냥 이 눈에 초점이 사라지면서 대상이 앞에 있는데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뭔가 외운 대사를 감정 있는 척 뇌까린단 말이죠. 그건 연기가 아니에요. 외운 대사 플러스 감정 있는 척은 하는 척하는 연기인 거지 연기가 아니라고. 제가 나중에 연기하지 않는 연기에 대한 개념도 이렇게 설명하고 그럴 텐데, 여러분들은 말 그대로 가짜 연기를 하고 있다고. 근데 우리가 진짜 연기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연기하지 않는 연기야. 여기 연기하지 않는 연기에서 연기하지 않는은 뭐냐면 여기 앞에 있는 연기는 가짜 연기. 이거를 하지 않는 연기가 진짜 연기다. 그러니까 우리가 연기를 한다라고 하는 건 진짜 같아야 되는 거예요. 가짜인 게 너무도 명확하게, 아 누가 봐도 저거는 진실되지 않은 연기다. 아 저거는 상투적인 연기다. 아 저거는 껍데기 연기다. 이런 연기는 연기가 아니잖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이 진짜 연기의 개념까지 들어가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오랜 연습 기간이 필요하고 그거를 몸으로 체화를 하려면 정말 많은 괴로움 이런 것들이 수반되겠지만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거쳐야만 됩니다. 그래야지 진짜 연기를 하게 되죠. 여러분들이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연기를 되게 잘한다고 하는 배우들 중에 몇몇 배우들은 자기가 워낙 타고난 재능이 있어서 그렇게 저절로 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배우들은 극한의 고통, 극한의 괴로움 이걸 극복하고 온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연기는 결국 이제 깨달음인 거죠. 깨달음. 내가 감정의 진짜 느낌을 몰랐다가 어? 어느 날 내 몸이 느껴요. 아, 이거구나. 내가 몸에 큰 힘을 주지 않고도 뭔가 정말로 진짜 같은, 날 것 같은 그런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연기가 나오는구나. 여러분들이 연기를 하고자 한다면 이 부분들을 깨닫기 위해서 정말로 깊이 있게 연구하고 고민하고 그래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연기하려면 감정을 표현해야 된다고 하는 어떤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하는 건 뭐냐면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디서 연기를 배우거나 그럴 때 이런 얘기들을 해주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그 사람들도 모르고 있거든.
그래서 저는 사실 연기 선생님들도 좀 이렇게 솔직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자기들이 잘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연기 선생이니까 자기 가오도 있으니까 학생들 앞에서 자기가 모른다라고 하고 싶지 않거든. 근데 저는 옛날부터 연기를 가르치면서 제가 모르는 부분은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 모르는 건 내가 잘못이 아니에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왜? 연기 선생이 모든 걸 다 알 수가 있나? 나도 이제 배워가는 중이고, 나도 아직 공부하는 중이고, 나도 아직 이제 깨달아가는 중이니까. 우리가 전인이 아니잖아요. 완성형 인간이 아니라고. 다 과정 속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부분들은 모른다고 하고, 그리고 학생들 앞에서 이제 부끄러우니까, 그럼 선생님이 이 부분을 아직 잘 모르겠으니까 선생님이 좀 더 연구해서 고민해갖고 다음 주에 내가 다시 알려줄게, 이러면 되잖아요. 저는 연기 수업을 하면 항상 그렇게 해왔거든요. 제가 삼십 대 초반부터 연기를 가르쳐 오긴 했는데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 앞에 서 있을 때 부끄러울 때가 되게 많았거든. 학생들이 어떤 질문을 하는데 내가 대답을 못하는 것도 많았어요. 그래서 대답을 못하면 어쨌든 그날은 선생님이 그 부분은 아직 잘 모르겠으니까 다음 주까지 내가 고민을 해서 내가 알게 되면 그때 얘기를 해줄게. 쌤이 좀 이제 부끄러운 얘기지만 내가 모든 걸 알고 있지 않다. 너희들이 보기엔 쌤이 대단한 사람으로 보이고 내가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으로 보이겠지만 그렇지 않다. 나 모르는 거 투성이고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다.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그래갖고 이제 그걸 고민해갖고, 그러니까 학생이 어떤 질문을 저한테 던지면 제가 그걸 대답을 못하면 너무 창피하단 말이죠. 일주일 내내 고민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 그리고 그 고민을 하다 보면은 내가 학생한테 정답은 아니지만 그나마 나은 방법을 제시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찾아서 그 학생한테 주죠. 그럼 이제 학생도 고마워하고, 저는 그 학생의 좋은 질문 때문에 제가 좋은 고민을 하게 됐고 연구를 하게 됐고 생각을 하게 돼서 좋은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저는 그게 또 되게 고마웠고, 그래서 제가 배우를 위한 화술과 연기를 써놓고 그 머리말에 보석같이 빛나던 제자들 덕분에 이 책을 쓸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리말을 썼던 건 뭐냐면, 많은 제자들 중에 허점을 찌르는, 제 뼈를 때리는 그런 질문들, 그래서 제가 연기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게 됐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결국 지금의 제가 이제 가르치는 어떤 방법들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감정을 느끼면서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감정을 생각하면서 해도 안 되고, 상황을 생각하면서 연기해도 안 되고, 상황에 그냥 놓여져 있어야 되고요. 감정은 지금 이 순간에 소환을 해야 돼요. 물론 감정을 지금 이 순간에 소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다른 동영상들을 통해서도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잘 깨닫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어쨌든 호흡의 작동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감정에 몰입할 수 있고, 호흡과 감정은 밀접한 상관관계를 갖고 있고, 그 호흡의 상태에서 대사를 할 때 그 대사를 하는 상태가 바로 여러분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감정적인 상태다, 이런 얘기를 저는 계속하고 있는데, 뭐 지금 제가 하는 얘기에 대해서 좀 궁금한 거라 그런 분들은 제가 앞전에 올렸던 동영상들을 많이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정서적 기억의 훈련법이라고 하는 게 결국 이제 감정을 소환해서 지금의 연기에 투영하는 훈련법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서적 기억이라고 하는 게 지금 당장 한번 뭐 눈물을 흘리고 지금 당장 한번 소리를 내보고 이런 거에 이제 도움이 될지 몰라도 그게 직접적인 연기를 할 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많은 배우들도 그런 혼란들을 겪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어떤 연기를 하는데 이때 제가 과거에 있었던 고양이가 죽었던 걸 생각하면서 연기하는 게 맞나요? 이런 질문들을 하는 현업 배우들도 있는데 아니죠. 아닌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지금 나한테 주어진 상황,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대사를 갖고 내가 이 상황을 진짜로 믿고 이 상황에 바로 몰입할 수 있어야 되죠.
그리고 이거를 위해서 내가 지금 앞에 그 대상이 보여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감정을 표현하겠다는 강박관념에 잔뜩 사로잡혀 있으면 앞에 아버지처럼 생긴 분이 누워있어도 이 대상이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어떻게 돼요? 혼자 연기를 해요. 어떻게 혼자 연기할 수 있어요? 이 대상과의 커뮤니케이션 속에서, 이 대상과의 교감 속에서 내가 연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감정을 느껴야 된다거나 아니면 상황을 생각해야 된다, 생각하면서 연기하라, 이런 개념이 연기를 절대로 할 수 없는 이상한 상황으로 여러분들을 갖다가 만들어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반쪽짜리 연기를 하거나 껍데기 연기를 하거나 뭔가 삐뚤어진 연기, 왜곡된 연기를 하게끔 하는 거죠. 근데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은 아마 그런 걸 느낄 거예요. 자기가 연기를 표현하는데 뭔가 이게 진정성이 없는데, 뭔가 진짜 같지 않은데, 진심 어린 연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지? 되게 혼란스러울 거예요. 예, 네, 그거 가짜 연기니까 그런 거예요. 진짜 감정이 아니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혼란을 겪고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거를 내가 극복하는 방법, 내가 진짜 감정을 느끼는 방법, 진짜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 이걸 갖다가 좀 더 깊이 있게 고민하고 연구해야겠죠. 어쨌든 지금 이 감정에 대한 얘기, 연기가 궁극적으로 이제 감정을 표현해야 되는 어떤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혼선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연기를 펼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이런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나중에 이런 얘기들을 또 이제 계속 하게 될 겁니다. 그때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좋은 배우가 될 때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 볼 때까지 안녕!